아, 얘도 스트라이프 이쁘게 그어놨네. 아, 이 자식은. 아, 저렇게 본넷에도 그릴 수가 있어야지. 왜 나는 본넷에다 못 긋냐고. 왜? 나는 왜? 아, 이게 뭐 그리다만 것 같잖아. 뒤에는 이쁘다. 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제 달리기만 하면 되겠죠? 야, 차 정말 안 나가네요. 안 나가도 기분은 좋습니다. 올드카 타고 다니는 맛이 뭐 그렇죠, 뭐. 좋아, 아주 좋아. 아이, 저 죽여. 오, 저 차 멋있다, 근데. 오씨. 나를 무슨,
In 400 meters, turn left.
와, 나를 완전 오징어를 만드네.
Turn left.
좋아. 아, 너무 좋네. 이쁘네요. 야, 그래도 이 차가 200이 넘게 나오는구나. 고속도로를 해서 그런가 보지? 야, 광원 효과 좋고 아주 좋아요. 근데 여기는, 우와! 아, 저 벽 보다가 여기는, 아, 이 뭐라 그럴까요? 이 텍스처를 너무 같은 걸 붙여놔서 약간 랜덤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벽이 너무 똑같잖아. 지속적으로 똑같은 패턴이 나오니까 좀 아쉽네요. 벽도 그렇고 무슨 동굴 같은 데도 그렇고 터널 있잖아요. 이 터널 벽이 너무 밍숭맹숭해. 야, 이 터널 왜 이렇게 기냐 여기? 아, 저거 치고 갔어야 되는데. 좋아. 야, 여기는 뭐 고속도로 같은데 가드레일들도 없어.
In 400 meters, turn right.
좋아요. 70km대로 쫙.
Turn right.
아, 이 차 내부를 안 봤구나. 내부도 이뻐. 예술이야. 이게 어떻게 60년대 차냐고. 근데 UI는 안 좋죠. 이 레이싱용 차량이라서 그런지 속도계가 보기 힘든 데 있어. 지금 보이는 것들은 뭐 진짜 정작 봐야 될 것들은 다 우측에 있고.
In 400 meters, turn right.
좋아요. 아주 좋아.
Turn right.
Oh shit. 저 내부도 한번 볼까? 와, 내부도 뚫어놨어. 뭐 가히 고해상도 텍스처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에를 해놨네? 그죠? 그래픽이 이렇습니다. 여기 슬슬 한번 볼게요. 여기 뚫어놨고 여기 뚫어놨고 저 내부 공간을 디자인을 해놨죠? 여기도 어느 정도는 depth가 있네. 와, 대단하네. 야, 이걸 다 만들어놨어. 오, 좋아요. 이렇게 해놨구만. 니스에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In 400 meters, turn right.
여긴 니스 아닌 것 같고요. 니스 해변가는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니스에 다 왔어.
Turn right.
아, 여기 또 깨진다. 바닥. View perks. 특전을 주나 보죠. 이건 뭐야? 아, 뚫린 게 이거밖에 없구나. Description. Win 25% more credit을 줍니다. When you earn a new. 전 뭐야? Wristband? 뭐야? Wrist right? 저 뭐라고 하는 거야? Wristband? Wristband? New wristband인지 하여튼 저거를 벌었을 때 25% 크레딧을 더 준다는 건데요. 지금 skill point는 제가 9개가 있으니까 우선 yes, unlock perk. Perk은 많이 열수록 좋은 거니까.
Once purchased, a perk is permanently active.
계속 계속 열 수가 있구나.
Purchasing perks also opens up New ones for you to buy next time you've earned a skill point.
오케이, 오케이. Cost 1, cost 1, cost 1, cost 1. 다 skill point가 꽤 많으니까 다 열어볼게요. 이건 뭐야? Festival cars with head to head. Head to head는 1대1로 싸우는 것 같은데. Bounties can be seen on the minimap. 아, minimap에 보여진다는 건가 보다. Yes, unlock perk. 좋아. 이것도 열었고요. 이건 뭐야? Increase range which object discovered by. 이게 뭐야? 50% 그 범위가 확장된다는 거 보니까 더 줄여져서 보여지게 되나? You earn 20 more credit. Paint download. 에이. Your ghost stage last longer when you become king. 네가 왕이 되면, 아이, 됐어. 이것도. 우선 요거랑, 오케이. Clean streak and clean start scores are increased by. 오케이. 좋아요. 됐어. 3개 남았죠? 여긴 비싸네. Your time limit for completing challenges by 5%. 이게 얼마나 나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이것도 뭐 내가 드리프트를 잘 쓰는 애가 아니어서 이거는 나중에 써야 되겠다. You earn 25% more credit when you head to head race. 뭐 크레딧이야 뭐. 이제 저거는 아직은 열지 않고 돈을 조금 더 모아서 요거 10% 디스카운트 해주는 거 여기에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좋아.
Turn around when it is safe to do so. In 400 meters, turn left.
열렸네요. 니스 해변이니까 음악을 좀 깔끔한 걸 듣죠.
음악을 밝은 건 뭐 없을까? 좋네요. 음악 좋네. 가까운 데 있는 거 이쪽으로 가봅니다.
In 100 meters, turn right.
좋아, 아주 좋아. 달려봅니다. Enter race. 저거 뭐라고 읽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차 이뻐. 빨리 달리자. 음악 끝나기 전에. 아, 음악 끝났어. 아, 음악 끝나기 전에 빨리 달리자 그랬는데. 좋아. 쟤네 왜 이렇게 빨라? 내 차가 후진가? 야, 간발의 차로 피했다. 야, dual 머플러 보세요. 그리고 머플러 팁이 또 dual이야. 너무 이쁩니다. 애슐리 차 잘 고치네. 좋아요. 나와. 이게 뭐 어떤 차를 타더라도 모든 이벤트에 적용이 되게끔 해놨구나. 이 차로 하니까 또 이 차에 맞는 수준 애들로 골라주네요.
좋아. 야, 니스 그 동네를 마구 헤집고 다니는구나. 좋아요. 바로 뒤에 있죠? 이쯤에서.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속력이 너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야, 너무 혼자 달리니까 재미없다. 역시 1등의 자리는 고독한 법이야. 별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었죠? 좋아, 아주 좋아. 어? 아,
Hold up, mate. You've missed a checkpoint.
난 저거 딱 밟고 갈 줄 알았는데. 됐어요. 이걸 내가 왜 돌렸지? 아, 잘못 눌렀네요. 야, 우측으로 붙어. 그치. 아웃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다가 인라인으로. 좋아. 아주 좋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깔끔하네요. 테디베어님 안녕하세요. 오! 오! 와, 도대체 뭐 이게 뭐야? 아, 1등 하다가. 테디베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진짜 반가워요. 아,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거 뭐, 아이, 나 이게 뭐. 좋아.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 뒤로 돌린 다음에 겁내 이거라 그러죠? 좋아요. 반가워요, 테디베어님. 반갑습니다. 야, 재밌네요. 이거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시간 때우긴 진짜 좋다. 게임이 어렵지도 않고. 볼륨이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여지없이 1등. 좋아요.
Brilliant, mate. Just brilliant. You're really starting to pick up a following.
Brilliant track. 와. 겁내 백 썼는데. Backdoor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한 건데. 엔진 소리가 살아있겠넹. 아우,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재밌네요. 좋은 평을 받을만 하네요. 근데 one이랑 그렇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새로운 도시에서 달리는 것만으로도 참 좋네요. one도 워낙 잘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Continue. 아, 좋아, 좋아. 지금은 프랑스 니스 해변을 달리고 있습니다. 웃는 이모티콘 너무 좋아요. 기분 좋아지네요. No thanks! 라이벌이랑 달리 계시겠습니까? No thanks. 오늘은 아침이시네. 아주 이른 아침. 아주 늦은, 뭐랄까요. 새벽부터 했다 그래야 되죠? 지금 간만에 이렇게 즐기는 망중한이라, 아, 요번 10월달 너무 바빴거든요. 그래서 간만에 게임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제 차는 아파트에서 잠자고 있는데. 잠시만요. 야, 이거 음악 뭐냐, 이거? 야, 유튜브 음악 중에 이런 음악이 있어? 대박이다. 지금 듣고 계시는 음악은 Party House입니다. Party House. 유튜브 Free Music Library에 들어있는 저작권 free music입니다. 이 게임에서 너무 상업 음악을 많이 써서 제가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다 올릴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In 200 meters, turn left.
어제 잠깐해서 올렸는데 상업 음악이 한 열댓 개 걸렸습니다.
Turn left.
저작권에
Turn left.
Oh shit, oh shit, oh shit, shit, 어우. 저작권에 걸려서 아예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free music library에서 그 음악을 다 가지고 와서 그 음악으로 방송을 하는 중이에요.
In 400 meters, you will arrive at your destination.
그러니까 뭐 저작권에 걸릴 일은 없겠죠. Copyright free music이니까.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차를 바꿔 탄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가 있어요. 지금 타고 다니는 차는 페라리고요. 이거 람보르기니 미우라입니다. 1967년식이죠. Get in car. 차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쵸? RAD의 로고 색깔과 같습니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Shoreline Sprint. 해안가를 달리는 건가 보죠? 야, shoreline이면 연안, shore가 연안이라 그래야 되나? 해안? 연안? Beach는 아니니까.